바다 쪽으로 세우면 되죠. 요쪽에 이제 뭐 선물 코너도 있고 토템도 있고 한데
아, 여기서도 빼내도 다 했는데.
여기다 세워놓고 저기다 앞에 사진 찍고. 오늘 막 동무대네, 완전히 동무대야.
이걸로 찍어서.
착륙했구나.
여기 부르는 사람 다 나가라고 해. 여기 부르지 말고. 우리가 정리되니까.
아니, 목사님하고 같이 쓰시려니까 저쪽으로. 내가 사진 같이 드려. 박 목사님하고 같이 쓰세요. 사이드 풀었죠? 아, 이 아름다운 단풍. 진짜 여기 사실 우리 오늘날 여기 시내 관광부터 먼저 할 건데, 그죠? 그러면 참 좋았을 텐데. 위슬러는 오늘 비 맞고 가도 괜찮은데.
이상한 거는 소용없으니까요.
아니 글쎄, 이렇게 하니까 또 그동안에 또 로키는 좋았잖아요.
네.
로키하고 빅토리는 그렇게 좋았잖아요. 비가 오는데도. 얘가 헬리팍스예요. 암으로 국토 횡단을 했다는 아이 아닙니까? 3개월 동안. 여기 인라인 스케이트장이에요. 여기 앞에 쭉 하얀 줄, 예, 하얀 줄 그은 거. 그 평일에는 엄청나게 오죠. 저것 때문에 사람들이, 젊은 아이들이. 다운타운의 모습입니다. 스탠리 Park에서 바라보는 다운타운의 모습. 단풍이 아름답게 물들고 배가 싱그럽게 와서, 저 노란 건 유황이에요. 성냥 만드는 재료. 유황, 저 유황.
여기도 공장이 만드는 공장이 있네.
아니, 저기 석유 원료에서 뽑기 때문에요.
석유황이라고.
저기 노란 거 보이죠? 이 앞에? 정면에?
저쪽에 노란 거 보이죠? 저기 유황입니다. 성냥 만드는 거.
우리가 저 다리를 왔다 갔다 건너 다닌 거야, 저 다리.
어저께 우리 갈 때 그저께 절로 들어가고 절로 내려오고 그랬잖아.
로키 갈 때도 저 다리 건너서 가고.
저기 Lions Bridge. 네. 여기서 뭐 이제 더 다닐 데 없잖아. 다 다녔는데 뭐. 저거까지 봤으면 뭐. 비가 오니까 뭐 내려서 찍지도 못해. 천천히 천천히. 인어상 저쪽에 Zero Point 가서 Prospect 거기 가가지고 포인트 지점에서 저기 다리 하나 찍고 그러고 뭐 내려가면 끝이지 뭐 오늘은. 스톱. 아, 메이플 나무 떨어지는 거 봐라. 105인 사진 하나 찍읍시다. 여기서. 자, 돌아서세요. 저 다리를 우리가 두 번이나 왔다 갔다 했죠? 한 네 번. 들어올 때 왔다 갔다, 휘슬러 갈 때 왔다 갔다.
Lions Bridge.
Lions Bridge.
비쌀 가격이.
지금 설 수 없어.
카메라를 비 맞추면 안 된다 그랬지?
그래서
가쓰세요. 제가 사진 찍어드릴게요.
아니.
사모님 많이 피곤하신가 보다. 하품이 나오시는 거 보니까. <laughs> 긴장이 되십니까? 아직까지도?
아니요, 긴장은 안 돼. 긴장이 풀어지니까.
예.
하품할 정도로 재미가 없어?
<laughs> 자연관광은 진짜 재미가 없지. 이건 그저 쉬러 다녀야 되는데.
귀를 막든 눈을 밟든 몸으로 행하면서 올라가기도 하고 비도 맞기도 하고 이래야지 좀 뭔 좀 재미가 있는데 다니면서 사진만 찍으니까 아니 차만 타고 사진만 찍고 다니니까 재미가 하나도 없어 나는.
근데 친구가 없어서 그래. 뒤 여자분이 한 분 있으면 얘기하면서 가면은 그것도 재밌거든요. 근데 친구가 없으시니까 뒤에서 외롭죠. 저쪽 천천히 좀 가주세요. 녹화 좀 하면서 가게. 어제 뻘뚱 좀 이거 갖다 놓고. 저 안에 들어가면 동물원이 있어요. 근데 동물원 시끌시끌 가서 볼 필요가 없어. 연말이 아닌데 짐승들.